오직 한 분이신 야훼를 삼신숭배로, 유월절을 음녀 이슈타르의 부활절로 둔갑시킨 기독교의 만행에 대하여 알아보겠어요. 첫째, 삼위일체는 본질, 테오스 신은 하나, 휘포스타시스, 위격 곧 실체는 트리니타스. 세 명의 테오스 신이 존재한다. 힌두교와 무당의 삼신숭배와 똑같은 교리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삼위일체라는 잡신교리 자체가 없다. 완벽한 거짓이다. 기독교 삼신숭배의 근거는 마태복음 28장 19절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는 이 구절로 아버지 테오스, 아들 테오스, 성령 테오스, 삼신 트리니타스, 세 명의 위격 휘포스타시스, 근본적 존재인 세 명의 테오스가 존재한다고 한다. 한마디로 머리가 세 개 달린 괴물이다. 그러나 성경은 아버지, 아들, 성령은 오직 단 한 분 야훼라고 말씀하신다. 이사야 11장 2절 야훼의 성령. 출애굽기 15장 2절 야훼는 나의 예슈아. 빌립보서 2장 그는 근본 엘로힘의 본체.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 이사야 9장 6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유일하신 야훼이시다. 그리고 아기 예슈아 마시아흐는 우리 아빠 엘로힘이시다. 이사야 9장 6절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전능하신 엘로힘, 영존하시는 불멸의 아빠라고 하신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 이것을 번역하면 엘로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뜻이다. 그러나 태양신 숭배교인 기독교는 유일하신 한 분이신 창조주 야훼를 머리가 세 개, 몸뚱아리가 하나인 잡신교리 삼위일체 괴물신으로 대체하였다. 드바림 6장 4절 쉐마 이스라엘 야훼 엘로헤누 야훼 에하드. 우리 엘로힘 야훼는 유일하신 오직 단 한 분이신 야훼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다.
그러나 기독교는 성경에도 없는 이교의 잡신교리, 삼신신앙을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여 태양신 사제인 황제의 별궁에서 열린 니케아 공의회는 기독교의 이슈타르 부활절, 삼위일체, 사도신경 곧 데운 파트렘 제우스 신경을 만들었다. 이것이 하늘의 여왕 아테나 여신의 민회인 개신교와 캐톨릭 처치 보편교회다. 둘째, 창조주 야훼의 거룩한 유월절이 성경에도 없는 바빌론의 음녀, 기독교의 수호신인 이슈타르의 부활절로 둔갑시켰다. 출애굽기 12장 27절. 이는 야훼의 유월절 제사라. 이집트 사람에게 재앙을 내릴 때 이스라엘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다. 레위기 23장 5절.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야훼의 유월절이다. 라고 야훼께서 직접 말씀하셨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예슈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레위기 23장 5절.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 유대력 3790년 1월 15일 금요일 밤. 성취 17일 새벽에 사망 권세를 깨고 다시 살아나셨다. 누가복음 24장 46절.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정확하게 말씀이 이루어지셨다. 그러나 야훼의 거룩한 유월절을 음녀 이슈타르 여신의 춘분 부활절 축제로 바꾸기 위해서는 유대력 니산월 1월 14일이 춘분과 일치해야 하는데 유대인의 달력이 춘분과 일치하지 않아 니케아 공의회는 야훼의 거룩한 고유의 유월절을 유대인의 달력의 절기와 분리시켜 하늘의 여왕 기독교의 수호신 음녀 이슈타르의 부활절로 둔갑시킨 것이다. 출애굽기 12장 17절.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날을 지킬지니라. 유대인들이 태양신 바알 제우스 아문 숭배에서 해방한 날이 하누카 수전절이며 이집트 태양신 바알 제우스의 현신 파라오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한 날이 유월절 페사어다.
그러나 바벨론 태양 숭배교인 기독교는 창조주 야훼의 거룩한 유월절인 고유명사를 제우스, 바알세불의 황후, 하늘의 여왕 이슈타르의 춘분축제 부활절로 둔갑시켜 아테나 여신의 민회인 교회 안으로 끌어들여 성경에도 없는 해괴망측한 바빌론의 음녀 이슈타르 여신의 부활절, 곧 탐무스의 부활절로 지키고 있다. 이것이 사탄 숭배교인 기독교의 실체다. 또한 예슈아, 마쉬아흐의 거룩한 성탄, BC 6년 5월 14일, 유대력 이야르, 음력 2월 28일이 기독교 수호신인 태양신 미트라, 이집트에서는 호루스, 바빌론에서는 탐무스, 이것이 제우스의 아바타, 사기꾼 예수 생일 12월 25일로 둔갑하여 콘스탄티누스의 거짓 개종으로 사탄 숭배 종교인 기독교와 하늘의 여왕 아테나 여신의 교회가 태동한 것이다. 탐무스의 부활제, 이집트의 동지제, 로마인의 농신제, 켈트족의 임볼크, 드루이드교 할 것 없이 모두 춘분을 기념했으며 이것이 춘분 축제, 기독교의 부활절이다. 상징물은 나무, 달걀, 토끼, 햄, 사탕이며 복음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음녀 이슈타르와 포르노의 상징물이다. 켈트 다신교의 승려, 드루이드는 특별히 나무와 달걀을 신성시하였다. 또한 새빨간 거짓말, 태양신 미트라의 생일이 말과 당나귀의 수호신인 음녀 마리아의 아들, 곧 제우스의 아바타, 사기꾼 예수의 크리스마스로 둔갑하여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이다. 이처럼 2000년이 넘도록 창조주 야훼의 거룩한 성회를 사탄은 원문에도 없는 태양 숭배교, 기독교와 하늘의 여왕, 아테나 여신의 백성인 교회를 만들어 전 인류를 기만하고 왕노릇하며 예레미야 51장 7절 바벨론의 음녀인 기독교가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으로 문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라고 지금도 경고하고 계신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야훼의 거룩한 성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지금도 어리석은 중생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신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양다리를 걸치고 있을 작정입니까? 만일 야훼가 엘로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 제우스가 엘로힘이면 기독교를 따르라고 말씀하신다.